원래 막 광고를 진행할 때 조금이라도 대본을 적어놓거든요. 근데 씨 오늘은 진짜 대본이 일도 없어요. 아, 씨. 아, 좀 미숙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좀 날것의 방송이겠습니다. 광고주 여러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 나온다고 막 저한테 책임 전가하고 하면 안 됩니다. 쿠폰이 나오는데 이걸 해가지고 다운을 받고 하면 저한테 뭐 오는 건 없어서 알아서 그냥 쓰시면 돼요. 네. 내 스타일인데?
이 가슴은 수박 두 개로 이어져 있답니다. 수박맛 좀 볼래?
이런 거 막 고소 안 당하겠지? 나 에픽세븐한테 고소당하는 거 아니겠죠? 이게 이번 시즌이 이제라 건국제래. 에픽세븐 스토리의 시작이 되는 배경 국가가 이제라라는 국가 이름이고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게끔 뭔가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약간 노래 콜라보 이벤트를 했을 때 저한테 되게 잘 챙겨주시더라고요. 저도 이제 제 나름대로 약간 솔직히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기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받아왔고요. 한마디로 그냥 뉴비 지원을 좀 많이 해주겠다. 나 한번 해봐야겠는데? <laughs> 맛있겠는데? <laughs> 미리 말씀드릴게요. 저 에픽세븐 잘 모릅니다. 예, 저 진짜 뉴비라서. 아, 누가 쓰고 있대. <laughs> 계열받네. 야, 아이리 칸나 누구야 이거 먹은 거. 아! 아니 에픽세븐 관계자 여러분, 아 이런 거 진짜 너무 속상해요. 그러면 칸나 칸나 먹혔으니까. 어? 됐다. <laughs> 아 개웃기네 이거. 아 근데 이거 아 뭐가 다쳐. 내 이름 누가 먹었어. 일단은 뭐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지엠 알카서스님 아이리 칸나 콜라보 했던 그건 어디서 볼 수 있어요? 이벤트가 끝났다고요? 내 거 갖고 싶다. 어, 어, 칸나 칸나 갖고 싶다. 칸나 칸나 콜라보도 했는데 이거 일러스트 갖고 싶다. 우편함으로 소매 넣게 안 해주라. 음. <laughs> 아 개웃겨. 칸나 진짜 보여줘. <laughs> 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. 너는 없지? 나도 아이리 칸나 일러스트도 있는데. 키키키키키 없지? 자, reroll 한 번 더 간다. 몇 번 할 수 있는겨? 그래서 기간 중 무료 월강 소환 총 백 회. 전체 다 참여하면은 오성 이제 월강 영웅이 또 가능하다. 그 많이 퍼주냐 근데 이 게임은? 클로에! 뭔가 목소리일 것 같음.
わらの名前はクロエだ。わはは。
이럴 것 같은데? 자, 목소리 관상학 가겠습니다. 일단 이거 약간 이런 느낌. そんなことはわからないんだから。そうだね. 점점점. 이런 이런 목소리. 다음!
一緒にお酒飲む? 다음! 一緒にお酒飲むか? 아니 얘 뭔가 되게 내 스타일인데?
이 가슴은 수박 두 개로 이어져 있답니다. 야하! 수박 맛 좀 볼래?
아, 나 이, 이런 이런 거 막 고소 안 당하겠지? 나 에픽세븐한테 고소당하는 거 아니겠죠?
조심해라 칸나야. 지엠이 보고 있.
아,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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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슛! 제발!
라비가 영원한 악몽을 선사하겠다.
어? 얘 좋은 건가? 얘 좋은 거예요?
영광을 알도록.
이거 좋은 거예요? 어, 음, 그런가? 뭐야? 가자. 야, 출발해! 내가 캐리한다. <laughs> 내가 캐리한다. 가자. 야, 네가 일로 와. 나는 그리고 앞, 앞섬 쉬는 거 제일 싫어해. 책임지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. 어, 약간 나 위화감이 없다. 아! 나 쿠폰 등록 안 했다. 잠깐만, 쿠폰 등록 좀 하자. 런치 육 주년을 맞은 에픽세븐 지금 바로 다운로드! 한절 좀 해가지고 좀 뽑고 싶긴 한데. 루나가 어디 갔지? 신월의 루나. 잠마 잠마. 아, 여기 있다. 아, 내 사랑. <gasps> 어머니. 고!
저의 비밀을 안 이상
오, 지려 지려. 누나!
돌려보낼 수 없어요.
가래떡
무엇보다 날카로운
아니, 이거 지리는데?
잔인은 진실인 법이죠.
가래떡 컷! 쫀득쫀득.
허점 투성이군요.
어, 누나! 누나! 나도 나도! 아, 나 이거 할걸. 아, 씨. 아니, 에픽세븐님들 빨리 광고 줬어야지. 나 그때 나왔을 때 할걸. 아, 그때 했으면 다 가지고 있었겠네.
콜라보 할 때 주셨어야죠!
저 길드를 좀 만들겠습니다. 아, 매일 접속! 출석 자유롭고 초보도 환영! 야야야, 합류하라! 합류하라! 야, 그래서 우리 해가지고 전쟁 간다. 알았지? 그 아이리 칸나라는 사람 에픽세븐에 기사단 만들었더라. 우리 치러 가자 이러면. 야, 나 사십일 찍었다. 진짜. 으! 이제 에픽대시라고 지금 이제 또 크게 이벤트 하는 게 있잖아요? 저는 일 주차 다 끝냈고 이제 이 주차가 시작이 되는데, 아, 게임하면 자동으로 깨지는 거긴 하거든? 지금 육 주년 기념으로 또 엄청 큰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신규 혹은 복귀 타이밍이 딱 지금이다 라는 느낌? 자, 뭐 한번 봐볼까요? 저 기여도 주간 칠십이에요. 어, 오백사 잘하고 있어. 어, 그래 그래. 아니 근데 삼십 넌 나가라. 그래도 칠십 보다 낮은 게 말이 되냐? 어? 주간 백십오? 백십오? <laughs> 음, 이게 제가 좀 검색해 봤는데 똑같은 이제 그 캐릭터들로 이제 뭐 하는 뭐 좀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. 할배랑 뉴비랑 전부 <laughs> 평등해지는 게임이에요. 할배! 에 할배! 에 할배 이거 어떡해! 에 할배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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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이 번 이 번 오케이!
주제도 모르는 것들.
루르카를 데리고 간다고? 어 이거 무조건 벨론 아니야? 아니야? 셀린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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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샬롯 아니야? 샬롯? 야 지오 나왔다! 오, 야 잠깐만, 오, 오, 오. 잠깐만, 야, 잠깐만. 상대 영웅 출전 금지시키라는데? 누구, 누구 시킬까요? Haste ban. 어? 야 잠깐만, 지오 밴 당했다. 오케이.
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.
잠깐만, 이거, 이거 누구 때려? 이거 누구 때려? 이거 누구 때려? 이거 누구 때려? 빨리, 나 처음이야. 아! 아니 얘네 뭐냐?
칸나 너 접어.
아, 더 빨리 시작할걸. 아, 다음 캐릭 나오면 뽑아가지고 다 부수고 다녀야겠다. 아니 진짜 여기 아이리 칸나 캐릭터 내셨어야죠. 자, 자, 내, 내가 내가 딱 정해줄게. 자, 강철의 성대 세일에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살짝만 이제 Breath of Angel. 그래서 막 사 이제 바로 이제 바로 여기 지구 갈랐다고. 그래서 막 네, 아무튼 에픽세븐 이 주 동안 꾸준하게 한번 해봤는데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가끔 가끔 들어와가지고 할 것 같습니다. 애정이 좀 많이 생긴 게임이라 이벤트 할 때마다 들어와가지고 꿀 야무지게 빨도록 하겠습니다. 에픽대시로 지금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 지금이 딱 입문하기 조-, 가장 좋은 기회니까 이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다운받고 많이 많이 플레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또 이제 광고 재밌게 또 주신 에픽세븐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재밌었어! 우리도 치러 가야지. 여러분, 우리도 치러 가야죠. 우리도 혁명할 수 있어. 성공하면 혁명이야, 진짜로. 우리 이십일 호 간다. 응 못해? 응 아니야?